신선학교 3교시에는 신선한 제철 과일과 채소로 건강 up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 4교시는 벌써 마지막 교시예요. 이 마지막 신선학교 4교시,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단백질로 활력 up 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볼게요. 흔히 단백질이라고 하면 근육을 만든다라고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단백질은 근육뿐만 아니라 머리카락이나 손톱과 같은 몸의 여러 형태를 구성하기도 하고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침입에 맞서 싸우는 항체의 주요 성분이기도 하답니다. 특히 요즘처럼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에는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매우 중요한데요. 단백질은 동물에서 얻을 수 있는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에서 얻을 수 있는 식물성 단백질이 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이 들어있는 식품은 우유, 달걀, 고기 등이 있고요. 식물성 단백질이 들어있는 식품은 콩과 두부, 호두 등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체내 흡수율이 높은 동물성 단백질의 대표적인 식재료 우유와 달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달걀이에요. 달걀 정말 귀엽지 않나요? 달걀은 소화나 흡수가 잘 돼서 누구나 먹기 좋은 식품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달걀에 콜레스테롤이 많다고 해서 노른자는 빼고 먹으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달걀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은 오히려 혈관 벽에 붙어있는 나쁜 콜레스테롤이 몸 밖으로 배출되는 걸 도와주는 아주 좋은 콜레스테롤이에요. 또 달걀은 레시틴과 비타민 E가 풍부하기 때문에 기억력 증진에도 도움이 되고요. 또 요즘처럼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사회에서도 스트레스 완화에도 좋다고 합니다. 또 눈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요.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자주 사용하는 현대인들의 필수 식품이겠죠? 짠! 달걀에 이어 우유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우유에는 칼슘과 단백질, 지방 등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서 골다공증 예방 및 증상을 완화시켜주고 치아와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다고 해요. 또 우유에 함유되어 있는 글루타티온 성분이 두뇌 발달에 도움을 주고 뇌세포의 손상을 막아줘서 치매 예방에도 효능이 있다고 하니까요. 성장기 어린이에게도 또 어르신에게도 좋겠죠? 이런 우유 안 먹을 수가 있나요?
선생님, 선생님, 저는 우유를 마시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배가 아파요 하는 분들 계셨죠? 이런 분들은 몸속에 우유에 들어있는 유당이라는 성분을 소화할 때 필요한 효소가 부족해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배가 아픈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답니다. 우유를 조금씩 여러 번 나눠 드시거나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와, 이렇게 좋은 우유와 달걀 잘 먹으려면 잘 보관해야 되겠죠? 우유는 제품에 따라 유통기한이 약 열흘에서 2주 사이고요. 소비기한은 우유를 개봉하지 않고 냉장 보관한 경우 최대 45일까지 보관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우유는 냉장고의 선반 위쪽보다는 비교적 온도가 낮은 아래쪽에 보관하는 것이 좋고요. 요거트와 치즈 등의 유제품 또한 아래쪽에서 더욱 오래 보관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요. 우유를 냉장고 문에 보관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 우유를 구매한 날을 정확히 몰라서 마시기 찝찝하시다고요? 상한 우유 구별법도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보통 상한 우유는 쿰쿰한 냄새와 우유 속의 하얀 덩어리를 보고 알 수 있어요. 특히 냄새는 우유가 상했는지 바로 알 수 있는 방법인데요. 신선한 우유 냄새 대신 쿰쿰한 냄새가 난다면 부패가 진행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쿰쿰한 냄새가 뭔지 모르시겠다고요? 그럼 투명한 컵에 찬물을 받아주시고요. 우유 몇 방울만 떨어뜨려 주세요. 떨어진 우유방울이 물속에 가라앉으면 신선한 상태고요. 뿌옇게 퍼져나간다면 상한 겁니다. 상한 우유는 먹으면 안 되겠죠? 이번엔 달걀을 잘 보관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달걀은 냉장고 안쪽에 보관하는 게 좋아요. 냉장고 문 쪽에 보관 시에는 온도 변화가 작고 문을 여닫을 때 충격을 받으면 표면에 금이 가서 세균 침투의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뾰족한 부분보다 둥근 부분이 위쪽으로 오게끔 달걀을 보관한다면 더 신선한 보관이 가능하답니다. 둥근 부분에 숨구멍이 있다고 하네요. 달걀 정말 귀엽죠? 또 달걀이 더러워 보인다고 해서 물로 씻어서 보관하는 건 좋지 않은 방법인데요. 오염물질이 기공을 통해 안으로 흡수돼 변질되기 쉽다고 하니까요. 꼭 마른 행주로 닦아주세요.
보너스로 우유나 달걀 구매 시 붙어있는 인증마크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다양한 인증마크 보이시나요? 무항생제 인증마크는 항생제와 항균제 등이 첨가되지 않은 사료를 먹이고 생산성 촉진을 위한 성장 촉진제나 호르몬제를 사용하지 않으며 축사와 사육 조건, 질병관리 등의 엄격한 인증 기준을 지켜 키운 친환경 축산물에만 붙일 수가 있어요. 유기농 축산물 인증마크는 합성 농약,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은 농산물과 100% 유기사료를 먹여 사육한 축산물에 붙이는 인증마크랍니다. 이외에도 동물복지 축산농장 인증제도도 있는데요. 쾌적한 일정 수준 이상의 동물복지 기준에 따라 사육하는 농장과 또 실외 방목장 기준을 준수하는 농장에서 유래한 축산물을 인증해주는 마크랍니다. 구매 전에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되겠죠? 신선한 달걀로 만드는 건강한 요리, 매콤 달걀덮밥을 소개합니다. 먼저 매콤 달걀덮밥 재료부터 준비해볼까요? 달걀 2개, 순두부 반 개, 대파 3분의 1개, 다진 마늘 1큰술, 고춧가루 1큰술, 진간장 1큰술, 꿀 또는 설탕 2분의 1큰술, 물 1큰술, 식용유 약간, 후추 약간, 밥 한 공기면 준비 완료! 볼에 달걀을 넣고 풀어준 뒤 순두부 반모를 넣어서 가볍게 으깨줍니다. 그리고 양념을 만들 건데요. 먼저 진간장, 그리고 꿀. 꿀이 없다면 설탕을 넣으셔도 좋아요. 또 물과 후추를 섞어 양념을 만듭니다. 대파는 잘게 썰어줄게요. 이제 불을 사용할 건데요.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약불로 잘게 썬 대파와 다진 마늘, 고춧가루를 넣고 볶다가 대파와 다진 마늘, 고춧가루가 노릇노릇하게 구워졌다 싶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그리고 방금 전 준비한 풀어둔 달걀을 붓고 가볍게 저어줍니다. 재료가 타지 않게 꼭 약불로 가볍게 저어주세요. 달걀이 살짝 익을 때쯤 양념장을 넣어서 볶아주세요. 벌써부터 향이 너무 고소한데요. 그리고 뜨끈한 밥 위에 달걀 볶음을 올리면 신선한 달걀로 만드는 건강한 요리, 매콤 달걀덮밥 완성! 지금 보시는 것처럼 쪽파나 고추를 쫑쫑 썰어 넣어주시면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정말 든든한 한 끼가 될 것 같네요.
신선한 우유로 만든 부드러운 우유카레 궁금하시죠? 먼저 재료부터 준비해 볼게요. 재료는 식용유 약 5큰술, 다진 돼지고기 반 컵 약 80g, 당근 조금, 양파 반 개, 감자 4분의 1개, 우유 3컵, 카레가루 10큰술, 그리고 밥을 준비해줍니다. 먼저 양파부터 잘게 썰어줍니다. 자, 이제 감자도 잘게 썰어줍니다. 당근도 잘게 썰어줄까요? 당근까지 잘게 썰었다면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양파를 넣고 중불로 충분히 볶아준 뒤 다진 돼지고기를 넣고 뭉치지 않게 풀어가면서 노릇노릇하게 볶아주세요. 다진 돼지고기가 뭉치지 않게 중간중간 골고루 풀어주는 것도 꿀팁! 이때 고기와 양파가 살짝 노릇하게 볶아지면 감자, 당근을 넣고 볶아주세요. 채소가 골고루 볶아지면 우유를 넣고 저어가면서 끓여주세요. 우유 가장자리가 끓으면 카레가루를 넣고 저어주세요. 걸쭉한 농도가 나올 때쯤 불을 끄고 뜨끈한 그릇에 밥을 담아 우유 카레를 올려줍니다. 신선한 우유로 만드는 부드러운 우유 카레 드디어 완성! 지금 보시는 것처럼 쪽파를 쫑쫑 썰어서 올려주면 보기에도 좋고 맛도 좋아요. 아, 냄새도 정말 좋은데요. 보세요. 맛있어 보이죠? 신선학교의 마지막 4교시, 튼튼한 단백질로 활력을 up 시키는 방법까지 저 신선쌤과 함께 알아봤는데요. 1교시부터 4교시까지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내용과 함께 건강한 레시피도 담아뒀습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신선한 달걀과 우유, 그리고 신선한 제철 채소와 과일을 농식품 바우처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